자, 중단원 마무리하기 기본 문제부터 풀어보도록 합니다. 자, 일 번 문제. 음, 다음 다항식을 네모안의 방법으로 정리하시오. 자, 내림차순이라는 게 뭐야? 큰 차수부터 작은 차순으로 써내려가는 거지. 그런데 x에 대한, 그러면 x에 대해서 제일 큰 거부터 어, x 없는 것까지, 아니면 작은 것까지 요렇게 내려서 쓰는 거야. 자, 그래서 일 번은 뭐냐? 그러면 x에 대한 내림차순, x가 제일 큰 거는 여기 있지. x의 세제곱 먼저 쓰시고, 그 다음에 x제곱이 있는 게 여기 있네. 플러스 x제곱 y고, 그 다음에 x 여기 있지. 플러스 이 엑스, 그 다음에 x 없는 거 요거 마이너스 삼 와이 제곱 이렇게 쓰면 음, x에 대한 내림차순으로 정리했다. 그런 얘기입니다. 됐지? 다음에 어, 이 번은 y에 대한이야. y에 대한 역시 내림차순. y에 대해서 이렇게 큰 거부터 작은 걸 써라. 그러면 이 번은 y가 제일 큰 게 플러스 오 와이 세제곱이지. 그래서 오 와이의 세제곱 먼저 쓰시고, 그 다음에 y제곱 플러스 엑스와이 제곱이지. 그래서 플러스 엑스와이의 제곱 쓰시고, 그 다음에 와이 일 차 마이너스 y 이렇게 있네. 그 다음에 y 없는 게 이제 이 엑스 제곱 마이너스 일 쓰시면 되지. 이 엑스 제곱 마이너스 일이다. 이렇게 하시면 된다. 그런 얘기지. 자, 다음. 어, 이제 이 번 보면 두 다항식. 자, 계산하시오. 음, 자, 두 다항식에 대하여 다음을 계산하래. 뭐, 일 번부터 계산해 보시면, 일 번은, 일 번은 일단 저 a가 있는데 마이너스 사를 곱해서 쓰자고. 그러면 마이너스 사 에이는 어떻게 돼? 마이너스 사를 곱해. 사 엑스 제곱 마이너스 십육 엑스와이, 또 마이너스 사 곱하면 플러스 십이 와이 제곱이다. 그런 얘기네. 다음에 b. b는 뭐 밑에다가 그냥 쓰자고. b는 이 엑스 제곱 이렇게 플러스 오 엑스와이 쓰시고 마이너스 사 와이 제곱이다. 이렇게 돼 있네. 요거 두 개를 더하라고. 마이너스 사 에이 더하기 b니까. 그래서 얘들을 더할 거니까 더하면 마이너스 사 에이 플러스 b는 자, 육 엑스 제곱이지? 육 엑스 제곱이고 다음에 마이너스 십일 엑스와이고 플러스 팔 와이 제곱 이렇게 했네. 됐지? 뭐 그냥 이렇게 푸시면 될 것 같고, 그 다음에 음, 이 번은 얘는 일단 먼저 정리를 좀 해야지. 자, 요거 계산하라는 게 뭐야? 이 에이 빼기 A 하면 A고, 그 다음에 마이너스 삼 비 얘를 계산해 달라는 거지. 그러면 우리가 자, 이 번 A는 그냥 쓰자고. 자, A는 마이너스 x제곱 이렇고 플러스 사 엑스와이 마이너스 삼 와이 제곱 이렇게 돼 있고, 그 다음에 음, 삼 비, 삼 비, 삼 비, 어, 마이너스 삼 비, 삼 비를 쓰자. 삼 비. 자, 삼 비는 뭐냐? 그러면 b에다가 삼을 곱해 육 엑스 제곱 이렇고 어, 플러스 십오 엑스와이 플러스 십오 엑스와이 또 삼 곱하면 마이너스 십이 와이의 제곱 이렇네. 이거를 요 두 개를 어떻게 하자는 거야? 빼자고. A 빼기 삼 비니까 빼자고. 그러면 A 마이너스 삼 비는 자, 마이너스 칠 엑스의 제곱이지. 다음 마이너스 아니 음, 마이너스 십일 엑스와이고 플러스 구 와이 제곱이다. 이렇게 되겠네. 됐지? 음, 뭐 이렇게 해서 계산 연습 한 거고. 자, 다음으로 가서 음, 이제 삼 번 다음식을 전개하시오. 자, 전개한 연습. 자, 일 번 봅시다. 음, 일 번은 일 번은 음, 어떤 공식이 지금 필요한 거야? 일 번에 대해선. 음? 여기다 써볼까?
아, 여기다 쓰자. 그냥 일 번. 우리가 A 플러스 B 플러스 C의 제곱. 자, 세 개짜리 제곱이야. 그럼 각각 제곱하지? A제곱 플러스 B제곱 플러스 C제곱이고, 어, 두 문자씩 곱해서 이를 곱할 거니까 플러스 이에이비, 다음 플러스 이비씨 플러스 이씨에이, 요렇게 계산하겠다는 거지. 음, 그래서 자, 지금 뭘 하라고 그랬냐? x 마이너스 이와이 플러스 z의 제곱을 계산하라고. 각각 제곱해. 일단 x의 제곱 플러스 사 와이 제곱 플러스 z의 제곱이지. 그 다음에 두 개씩 곱해서 이를 곱할 거니까 마이너스 사 엑스와이, 그 다음에 마이너스 사 와이제트, 그 다음에 플러스 이 제트엑스, 요렇게 쓰시면 음, 전개를 한 거지. 어, 됐지? 음, 요렇게. 다음 이 번 봅니다. 자, 이 번은 음, 뭘 이용하는 거야? 우리 공식 있지. A 플러스 B의 세제곱, 이걸 이용해서 전개를 하라고. 자, 해보면 어떻게 돼? A의 세제곱 플러스 삼 에이 제곱 B 플러스 삼 에이비 제곱 플러스 B 세제곱, 뭐 요걸 이용하면 되겠지. 알았지? 어, 이게 마이너스일 때는 어떻게 돼? 여기가 마이너스고 여기가 마이너스고. 자, 잘 쓰는 공식이니까 세제곱의 전개식 알아야지. 자, 그래서 뭘 할 거냐? 그러면 이 에이 플러스 삼 비의 세제곱을 전개하라고. 자, 얼마야? 이 에이를 세제곱하면 팔 에이 세제곱이지. 플러스고 삼 곱하기 이 에이 제곱하면 사 에이 제곱이지. 이렇게 곱하기 삼 비 이렇게 쓸 거니까 이걸 정리하면 어떻게 돼? 삼, 사, 삼, 삼은 구, 사, 삼십육 에이 제곱 B 이렇게 써도 되겠지? 삼십육 에이 제곱 B 요렇게. 다음에 플러스 삼 이 에이 곱하기 구 비 제곱이란 말이야. 요렇게. 이거 정리하면 오십사 에이비 제곱이지. 요거 정리하면. 그래서 오십사 에이비 제곱 플러스 삼 비를 세제곱하니까 이십칠 비 세제곱이다. 음, 요렇게 전개하시면 된다. 자, 어, 다음. 자, 삼 번은 또 뭐냐? 삼 번은 음, 요런 얘기지. 우리가 A 플러스 B가 이렇게 자리를 잡고 있고, 어, A제곱, 음, 마이너스 에이비 플러스 B제곱이야. 이거 어떻게 전개해? 그러면 A의 세제곱 플러스 B의 세제곱 이렇게 할 거라고. 음, 됐어? 음. 하나만 더 써보면 A 마이너스 B가 자리를 잡으면 뒤에는 A제곱 플러스 다 플러스야. 에이비 플러스 B제곱 이렇다고. 이거 전개하면 뭐야? A의 세제곱 마이너스 B의 세제곱 이렇다고. 자, 이거 이용할 건데 그래서 뭘 하라고? 이엑스 플러스 일 음, 요렇게. 그 다음에 사 엑스 제곱 마이너스 이 엑스 플러스 일 이렇다는 거야. 이게 그 위에 공식이 생각이 나줘야 된다고. 그치? 쓸 때는 요거 세제곱하고 더하기 이거 세제곱이야. 그러니까 얼마니? 이 엑스의 세제곱하면 팔 엑스 세제곱이지. 플러스 일 세제곱은 일이지. 응? 요렇게. 됐어? 거기에 지금 봐봐. 이 엑스가 여기 있는데 이 엑스 제곱한 거 여기 있지? 이 엑스하고 이라고 곱해서 마이너스 여기 있지? 어, 일 세제곱한 거, 이 제곱한 거 여기 있지? 이렇게 해서 음, 이걸 사용한 거라고. 됐지? 음. 자, 사 번은 사 번은 여기 있구나. 자, 삼 에이 마이너스 비가 사 번 삼 에이 마이너스 비가 이렇게 있고, 그 다음에 구 에이 제곱 음, 이렇게 플러스 삼 에이비 이렇게 있고 플러스 비제곱 이렇게 있다고. 이게 뭐냐 이러면 위에 공식이 생각이 나줘야 된다고 이게. 그러면 이거 세제곱하면 얼마야? 이십칠 에이의 세제곱이지. 마이너스 비의 세제곱. 음. 위에 공식처럼 뒤에도 잘 맞춰져 있는 거 확인하시면 된다. 됐지? 어, 전개식을 한번 해봤고, 그 다음 음, 사 번.
다음 나눗셈의 몫과 나머지를 구하래. 실제로 나눠보면 돼. 자, 나눠볼게. 일 번. 혹시라도 잘 안 되는 학생들은 천천히 풀어볼 거야. 아, x 플러스 이가 있고, 어, 이엑스 세제곱 마이너스 오엑스 제곱 플러스 삼, 요거를 나누라고. 나눠, 그냥. 근데 여기를 맞춰야지. 일단 이엑스 세제곱이 되려면 이엑스 제곱이 이렇게 있어야지. 그래서 이제 x 플러스 이하고 곱하면 이엑스 세제곱이고, 음, 플러스 사엑스 제곱 이렇잖아. 자, 그래서 얘를 구엑스 제곱이고 저 플러스 삼은 그냥 내려오고 요렇게 했네. 그 다음에는 뭘 해? 요거 맞춰야지. 마이너스 구엑스 제곱이 나오려면 마이너스 구엑스가 있어야 되네. 자, x 플러스 이하고 곱하면 마이너스 구엑스 제곱 이렇게 해서 맞춰주고, 어, 마이너스 십팔 엑스다. 요걸 또 계산해야지. 그러면 없어지고, 음, 십팔 엑스 플러스 삼이지. 됐어? 이제 뭐 마지막 요 십팔 엑스를 맞춰야 되니까 얼마? 플러스 십팔이 있는 거지. 자, x 더하기 이하고 곱하면 십팔 엑스고 플러스 삼십육. 자, 또 빼면 이렇게 없어지고 마이너스 삼십삼이 돼. 몫은 얼마야? 이엑스제곱 마이너스 구엑스 더하기 십팔. 나머지는 마이너스 삼십삼. 요렇게 된다는 거지. 음, 이게 수에 대한 나눗셈이었으면은 나, 뭐 나머지가 음수일 수 없는데 문제일 때는 가능하다. 그것도 알아두시고, 어, 숫자로 계산할 때는 나머지가 마이너스가 될 수 없다. 그런 얘기입니다. 음, 됐지? 이렇게 해서 일 번 뭐 계산해 본 거고. 자, 복잡해 보이니까 지우고 또 이 번. 자, 이 번 계산해 봅시다. 자, 이번에는 좀 길겠네. 자, 이 번. 어, x의 제곱 마이너스 이엑스 플러스 삼. 자, 뭘 나눠? 사엑스 세제곱 플러스 이엑스 제곱 마이너스 오엑스 플러스 삼. 요거를 나눌 거야. 요렇게 해서 어, 나눌 거라고. 자, 그러면 음, 자, 사 엑스 세제곱을 어, 만들어야 되니까 뭐가 필요해, 일단? 응? 사 엑스가 필요하네. 요렇게 됐지. 그래서 이제 곱하면 사 엑스 세제곱 마이너스 팔 엑스 제곱 플러스 십이 엑스 이렇지. 자, 빼면 요거 요거 없어지고 십 엑스의 제곱 마이너스 십칠 엑스고 저거 위에 플러스 삼은 그냥 내려오고 이렇잖아. 됐지? 그 다음에 이제 십 엑스 제곱을 맞춰야 되니까 플러스 얼마? 십만 있으면 되네. 이렇게. 그래서 어, 이게 앞에 거보다 더 짧네. 그지? 음. 삼 차를 이 차로 나누니까. 자, 그래서 곱하면 십 엑스 제곱 마이너스 이십 엑스 플러스 삼십. 자, 빼면 이렇게 없어지고 어, 삼 엑스 마이너스 이십칠 이렇게 되네. 그지? 그래서 몫이 얼마야? 사 엑스 더하기 십. 나머지는 삼 엑스 마이너스 이십칠 이렇다는 거지. 음, 됐지? 자, 이렇게 해서 어, 기본 문제를 마무리합니다. 끝.